신라젠 스톡옵션과 전환사채 CB 이야기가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나왔는데요. 스톡옵션하고 전환사채로 인한 앞으로의 주가 움직임, 스톡옵션을 부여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요. CB 발행으로 인한 주가의 움직임, 어, 씨비를 발행해서 전환 청구 기간까지의 흐름이 어떻게 변화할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스톡옵션을 임직원 삼십 명한테 부여한다고 발표를 했는데 이번 이제 주주총회에서 결정이 될 것 같아요. 일단 주당 칠만 삼천오백 원에 현 주가하고 거의 뭐 유사한 정도죠. 칠만 삼천오백 원에 이천이십팔 년까지 스톡옵션을 부여할 수 있게 할 것 같아요. 스톡옵션은 이십구만 주, 대략적으로 삼십 명한테 부여를 하니까, 어, 한 사람당 한 만 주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칠천만 주가 지금 발행되어 있기 때문에 스톡옵션 이십구만 주는 사실 주가에 영향을 미칠 정도의 물량은 아니에요. 스톡옵션을 왜 이십구만 주를 왜 발행할까? 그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면 신라젠의 임직원 숫자가 총 다 해서 사십육 명이에요. 뭐 기간제 두 명까지 포함하면 사십팔 명 중에 삼십 명한테 부여를 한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지금 현재 종사하고 있는 대부분의 직원들한테 다 스톡옵션을 부여한다는 얘기죠. 스톡옵션이라는 것 자체는 부여하는 이유는 회사를 떠나가지 못하기 위해서 부여하는 경우가 많아요. 어, 스톡옵션이라는 것 자체가 현재의 주가로 미래에 주가가 얼마나 되던지 주식을 발행받을 수 있는 권리이고, 그거를 보통은 주가가 향후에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스톡옵션을 받는 거고, 그리고 자, 나중에 시세 차익을 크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이제, 어, 벤처 회사에서는 스톡옵션이 사실 어떻게 보면 한 방 크게 성공할 수 있는 수단으로 여겨지고 있어요. 그런 스톡옵션을 현재 주가로 대부분의 직원한테, 임직원한테 발행을 한다는 얘기는 지금의 직원, 임직원들이 유출이 되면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지금 연구개발의 성과에서 유출이 될 경우에 신라젠한테 굉장한 타격을 줄 수 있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스톡옵션을 줄 가능성이 높겠죠. 글로벌 삼상의 위치는 어느 정도까지는 와 있다. 그리고 지금은 보안 유지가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다. 이렇게 판단해 볼 수가 있어요. 이 보안이 악재일지 호재일지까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내부 결속을 엄청나게 다지려고 한다. 그리고 CB 이야기가 좀 자세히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삼천억이 거의 무산되는 분위기고요. 신라젠에서 입장을 발표한 공시와는 다르게 신라젠에서 자금 조달을 더 원했다. 그리고 신라젠이 자금 조달을 위해서 먼저 요청을 했다. 업계에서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삼천억은 좀 지금 힘들 것 같고 아마 키움증권을 통해서 이천이백억으로 확정이 될 것 같은데 오 년 만기, 콜옵션 일 년, 풋옵션 이 년, 그리고 만기 수익률 연 사 퍼센트, 그리고 전환가 refixing 칠십 퍼센트, 뭐 전에 말씀드린 내용하고 거의 유사하게, 어, 발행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콜옵션이라는 거는 회사 입장을 대변하는 거고, 풋옵션은 음, 투자자, 그러니까 이제 키움증권이 되겠죠. 그러니까 콜옵션은 신라젠을 위한 거고, 풋옵션은 키움증권을 위한 거고, 어, 만기 수익률 연 사 퍼센트 정도면 약간 키움증권 쪽에 좀 유리하게 진행됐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이렇게 봤을 때 자금 조달을 원하는 쪽은 투자하려는 신-, 키움증권 쪽이 아니고 액수, 어, 삼천억에서 이천이백억으로 줄고, 그리고 만기 수익률 면도 봤을 때, 어, 키움증권보다는 신라젠 측에서 요청을 한 게 더 합당하게 보여져요. 예. 그리고 전환가 refixing은 현 주가에서 칠십 퍼센트라고 한 거 보니까 아마 발행가는 한 칠만 오천 원 정도 선에서 결정이 될 것 같고요. refixing을 하게 되면 칠십 퍼센트를 다 때리면 한 오만 오천 원보다 조금 아래로 나오겠죠. 예, CB 발행에 대한 내용은 뭐 자세하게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으니까 좀 확정이 어느 정도, 음, 어느 정도 이제 윤곽이 보이니까 그 윤곽에 대한 내용으로 앞으로의 진행이 어떻게 될지 한번 예측을 해볼게요. 일단 발행 가격은, 어, 그날 당, 뭐 그날 날짜로 하는 건 아니고 앞뒤로 뭐 일 개월에서 삼 개월 평균 주가 요 정도에서 따져보겠죠. refixing도 마찬가지예요. 그날 당일날 가격으로 refixing 되는 게 아니고 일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평균 주가와 그리고 뭐 가장 그 중에서 뭐 낮았던 주가 뭐 이런 거를 다 비교해 가지고 계산을 하기 때문에 확정 날짜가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움직임을 봐서는 이제 채권자 입장, 키움증권 입장에서 보면 주가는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이익이에요. 여기 이제 하얀색 선이 대차잔고 수량이고 노란색 선이 개인 물량, 그리고 하늘색 물량이 외국인, 요 하늘색 물량이 외국인, 그리고 보라색 물량이 기관이에요. 전체적으로 지금 외국인하고 기관의 수량 자체가 점점 줄고 있고 대차잔고는 많이 쌓아가고 있고 개인 물량이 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분홍색, 찐분홍색이 신용 비율이에요. 뭐 기관도 신용을 쓸 수 있고 외국인도 신용을 쓸 수는 있지만 보통 개인의 물량이 늘어나면 신용 비율이 올라간다는 거를 가정하면 어, 주가를 한 번 정도는 내리려는 준비를 하는 게 아닌가 이런 판단이 들고요. 씨비가 발행되는 가격이 정해지는 순간과 그리고 refixing이 되는 조건에 따라서 그 refixing 가격을 최하단으로 내리기 위해서 아마 노력을 많이 할 거예요.
그래서 공매도와 뭐 이런 전체적인 거를 계산을 하겠죠. 그래서 대차잔고가 느는 걸 봐서는 확실하게 어, 공매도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어쨌든 간에 CB 발행, CB 발행 자체는 기관의 힘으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준비는 기관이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외국인들은 뭐 이미 상당히 나가 있는 상태고, 아마도 이 지금 하늘색 선, 여기 하늘색 선이 이 년 이평선이에요. 이 년 이평선이라는 거는 과거 이 년 전부터 현재까지의 주가의 흐름이죠. 이 년간의 흐름. 그러면 지금부터 이 년 전으로 돌아가 보면 이천십칠 년 일 분기죠. 이천십칠 년 일 분기 때 삼상에 진입한다는 기대감과 동시에 주가가 막 상승하던 진입 시점이에요. 그러면 기대감에 한창 차있던 시점이 이 년 전인 건데, 그 이 년 전, 삼상에 진입한다는 이 년 전 시점과 지금 자금 조달에 버틸 수 있는 한계를 보여주고 있는 지금 상황하고 어느 정도 비슷하다고 봐요. 그래서 refixing 가격과 뭐 전체적인 상황을 봤을 때 이 년 이평선을 한 번 정도는 깨지 않을까, 이런 판단을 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현재 신라젠 측에서는 어, 자금 조달에 대한 사실을 부인하는 공시를 냈지만, 한 달도 안 돼서 집중적으로 나오는 업계 관계자의 뉴스들을 볼 때 자금 조달의 내용은 어느 정도 사실로 보여지고요. 어, 스톡옵션처럼 보안 유지를 위해서 전 거의 모든 직원들한테 부여를 하는, 스톡옵션을 부여를 하는 이런 행태를 봐서는 아마도 지금 중대한 기밀사항이 회사 내에 있는 거는 분명해 보이고, <clears throat> 이천이백억에 나오는 그 지금 조건도 어느 정도 맞아 보여요. CB 발행 확정 날짜부터 향후 refixing이 될 때까지 이 기간이 보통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걸려요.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이 작업 기간 동안은 주가가 올라가기 쉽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 이 refixing이 될 가격 한 오만 원 중반에서 육만 원 사이 정도, 이 정도의 충분하게 진입 시점이 나올 수 있다. Refixing 이후에 삼상이 끝날 거기 때문에 이 지금 박스권 안으로 들어오는 한 오만 원 중반대에서 매수 기회를 노려보면 괜찮을 것 같다.
난 필요했어 매번.
구독.